안녕하세요, 다율입니다. 오늘은 엑스디 디자인의 바비소프트 제품을 가져와 봤는데요. 이제 노트북, 연예인 노트북 백팩입니다. 오늘은 세 가지 색상을 보여드릴 거예요. 최근에 new 컬러로 옐로우랑 레드 와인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New 컬러인, new 컬러인 레드 와인, 레드 와인 색상이에요. 네이비 컬러랑 블랙 컬러. 드라마에서도 되게 많이 착용하고 나왔던 그런 제품입니다. 슬기로운의사생활, 멀리서보면푸른봄. 대학생분들이나 직장인, 뭐 학생들 이렇게 많이 사용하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저도 노트북을 들고 다닐 때가 많아가지고 이렇게 깔끔한 디자인에 예쁜 컬러로 선택을 했습니다. 이게 정말 좋은 게 또 재활용 소재로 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환경까지 생각하는 그런 좋은 브랜드죠. 블랙 컬러. 되게 심플하고 깔끔하죠? 여기도 보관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어요. 안쪽에는 약간 좀 쬐끄만한 소지품 같은 거, 열쇠 뭐 이런 거 보관하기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안쪽이니까 내 등에 닿으니까 조금 더 안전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쿠션이 엄청 좋아요. 이렇게 밴드도 있고 닫으면은 잠금이 될 수 있는 장치가 있어서 열리지 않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풀어주면 이렇게, 이렇게 열리고 이제 이거를 잠가 놓으면은 이렇게 내려서 돌리면 열리지 않습니다. 짜잔! 안쪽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안쪽에도 수납할 데가 되게 많아요. 이렇게 이쪽에도 자크가 있고 자크가 안쪽에도 있고 이렇게 고리에 걸어서 보관할 수도 있습니다. 안에 내장된 선이 있어요. 여기 이렇게 숨겨진 또 유에스비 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핸드폰 여기 보조 배터리를 꽂아놓고 이렇게 충전을 할 수가 있는 제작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공간에다가 핸드폰 넣어놔도 되고 충전하면서 이렇게 가지고 다닐 수 있다는 점. 너무 편리하지 않아요? 요즘에 진짜 이런 게 너무 잘 나온 것 같아. 되게 많이 느끼는 게 좋은 제품들이 정말 많고 되게 센스 있는 제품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 수납 공간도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약간 공책이나 좀 자그마한 공책이나 뭐 메모할 수 있는 그런 종이들 넣어놔도 되고 이렇게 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심플해서 예쁜 것 같아요. 짜잔! 데일리로 코디에도 너무 잘 어울리죠?
화려하거나 막 그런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정장 이런 데 입어도 되고 데일리 룩에 그냥 캐주얼 입을 때도 매면 좋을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저희 엄마도 노트북을 사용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엄마를 위해서 블랙 색상은 선물로 드릴 겁니다. 엄마가 블랙 세 가지 중에 고르라고 먼저 선택권을 줬는데 엄마가 블랙을 골랐습니다. 그래서 엄마한테 얼른 가져다 주러 갈 거예요. 대학생, 학생뿐만 아니라 직장인, 가족들이 자주 노트북을 쓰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이렇게 선물용으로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디자인이 너무 깔끔해서 호불호가 갈리지 않을 것 같은 디자인이고 색상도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취향껏, 취향껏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아시죠? 여러분 안녕!